자, 안녕하세요. 주식멘토 엄마개미입니다. 자, 이제 시원하게 아마 마이크가 잘 나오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제일 이렇게 아는 우리 조카가, 아는 조카가 아니고 제 조카죠. 제 조카가 오늘 시간 좀 나서 원격으로 한번 좀 봐줬는데요. 뭐 이렇게 간단한 거를 저도 몰라서 그렇게 헤매고 있었습니다. 자, 사람은 내가 모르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면 굉장히 쉬운 거를 굉장히 어렵게 접근을 했다는 얘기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모르면 엄청 엄청 어려워요. 자, 주식도 마찬가지죠. 주식도 모르면 엄청 어려운 건데 알고 나면 아, 이렇게 간단하고 심플하게 하면 되겠구나. 너무 복잡하게 나는 이 주식을 가지고 논문을 쓰고 이 회사를 운영하지 않을 거야. 그냥 흐름만 보고 수급만 보고 이 회사가 망하는지 흥하는지 그것만 판단해 보면 돼. 간단 심플하게. 그리고 나는 절대로 그냥 올인하지 않아. 분산 투자해. 분산 투자. 왜? 투자하다가 하나가 망가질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모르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분산을 하게 되면 리스크를 줄이는 거죠. 여기 한 곳에서 많이 손해가 나더라도 다른 곳에서 수익이 나면은 만회할 수 있는, 상쇄가 될 수 있는 그런 거를 위해서 분산 투자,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돈도 분할을 해야 돼요. 자, 제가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네요. 주식하면서 주식으로 수익 난 돈은 따로 다른 데 빼서 투자한다. 그리고 수익 난 것만 가지고 재투자한다 라고 처음에 엄청 강의를 많이 했을 겁니다. 저는 그대로 이행을 했고요. 수익 난 거는 다른 쪽으로 빼서 재투자를 했어요. 물론 그게 저는 부동산에 좀 투자를 했는데 부동산이 조금 이렇게 요즘에 많이 힘들죠. 최고점에서 그것도 꼭지에서 사가지고 다들 고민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꼭지라고는 볼 수 없고요. 새로 분양받은 거 사무실하고 뭐 이런 거 몇 개 분양을 받아놨는데 그닥 큰 고가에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저평가되어 있는 거, 앞으로 발전성이 있는 곳, 이런 곳에서 이렇게 살짝 투자를 했다가 이번에 은행 이자가 좀 올라서 애는 먹긴 먹었으나 뭐 세상 살아가는데 애먹지 않고 내 맘대로 술술 풀리는 게 있겠습니까? 다 애먹고 힘들어도 이래저래 맞추다 보면 맞춰지는 거고, 물론 다 계산을 하고 감안하고 하는 거죠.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3분의 1 정도만 주식에 남겨놨다가 막판에 그마저도 이제 조금 손절을 하고 빼버리고 다시 그 재투자를 하게 됐는데요. 자, 이렇게 저도 역시 수익 난 거는 빼서 이렇게 재투자를 하고 분산 투자를 한 이유가 있어요. 물론 제가 처음에 공부했을 때 저를 가르쳤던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아, 처음에 공부할 때 공부하고 수익 나면은 만약에 1,000만 원 가지고 수익을 냈으면 1,000만 원은 빼놓으세요. 1,000만 원 빼놓고 다른 게 땅을 사든지 이렇게 투자를 해놓고 나머지 또 다시 벌은 1,000만 원 가지고 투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매매를 하다가 반절 손절을 해도 내 수익에서 손절을 한 거기 때문에 그닥 억울하거나 분하거나 속상하신 게 덜할 겁니다. 물론 그도 내가 수익을 내서 내 자본이 된 거기 때문에 손절을 하면 가슴이 아프죠. 왜 안 아프겠어요? 속상하지만 그래도 내 원금은 빼놨으니까, 내 원금은 아니니까 그래도 위로가 되더란 얘기죠. 저를 가르쳤던 처음에 그 리더님이 얘기한 말씀대로 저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상황을 저도 이번에는 겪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게 수익이 났다고 무조건 싸 쟁여놨다가 투자에 투자에 재투자 재투자 또 투자 계속 3, 4차 투자를 했어. 그런데 이게 주식이 맨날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올랐다가 그냥 한일진공 하기 전에 올려볼게요. 올랐다가 내리는 건 당연한 건데 이렇게 내리는데 올라면 반드시 내려가는데 더 오를 줄 알고 계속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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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자, 정리를 해서 반은 다른 데 투자하고 반은 또 이렇게 다음 내렸다가 얘네들이 오를 때 이렇게 다시 오를 때 봐야 되겠다 하고 계획을 세워놔야 되겠죠. 자, 이렇게 계획을 세워놨는데 이렇게 하려고 세워놨는데 요때쯤 돼서 정말 내가 꼭 돈이 필요해. 그런데 나는 여기에는 아직도 마이너스가 된 게 있다. 나는 돈이 필요한데 지금 올라가지 갈 일이 남았는데 나는 돈이 필요해. 안 하면 다른 곳에서 이만큼 빵꾸가 나게 되어 있어. 그럼 이거 손절하는 거죠. 그쵸? 자, 저도 이번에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물론 내가 팔고 나면 얘 올라갈 거야 라고 계획 생각을 다 했는데 아니나 달러. 제가 팔고 빵빵빵빵 다 올라갔고 상도 갔고 17%, 20% 다 올라갔습니다. 몇 개 종목이. 그래도 뭐 너 내 거 아니다. 쿨하게 던져버리고 병은 나지 않았습니다. 뭐 세상 사는데 다 주식하는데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되나요? 그냥 내 환경과 시장의 흐름과 그냥 환경대로 우리 그냥 보는 겁니다. 그쵸? 자, 오늘 잠깐 이거 테스트 삼아서 멘탈 교육 조금 하면서 우리 오늘 상관 종목 한번을 보고 싶었는데요. 이게 일단은 많아지면 여러분 듣기 싫어. 지겹죠?
너무 지겨워요. 그 중에 오늘 한일진공 한번 살짝 종목 분석만 해볼게요. 자, 이거는 여러분 초급반은 하는 게 아니라고 할 수는 없고, 초급반도 물론 봐도 좋지만 기초 공부를 다 된 상태에서 보면 더없이 좋은 거예요. 무조건 이대로 본다고 이것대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자, 세력들이 바본가요? 무조건 이 차트 그려지는 대로 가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도 다 생각이 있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세력들은 더 많은 좋은 머리로 더 발전해서 더 앞서 나가서 빠르게 대응을 하겠죠. 자, 그러나 그래도 기본 라인은 잡는 것이 이 차트 흐름입니다. 자, 볼게요. 자, 몇 년 동안 고점이 낮아지던 것이 여기서 수렴을 했어요. 자, 끝선을 닿을게요. 여기 끝선 닿았죠? 끝선 아주 친절하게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이게 어떻게 그려? 아, 이게 뭐야? 막 이렇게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월봉 보니까 이렇게 수렴을 한 상태네요. 이 상태에서 연태까지 이 상태에서만 올려간 거 많이 보여드렸어요. 아, 근데 이미 올라갔는데 어쩌라고. 진작에 여기서 주지, 여기서 주지, 여기서 공부하게 하지 왜 올라가고 나서 했을까? 그렇게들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왜? 저도 처음에는 그랬으니까요. 뭐 다 올라갔는데 뭐 지나고 난 자리는 다 갔네. 그건 누구 못해. 지나고 난 거 나보러 그려? 나도 그릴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닙니다. 자, 볼게요. 또 얘가 자꾸 밑에 화면이 나옵니다. 자, 보면은 어때요? 여기서 보면 자, 고점이 낮아지다가 그쵸? 여기서도 한번 올라갈까 했는데 여기서 더 못 올라갔어요. 여기서 그죠? 이렇게 살짝 그죠? 여기 끝에 닫고 오면은 아, 여기서는 조금 월봉보다는 주봉이 조금 더 잘 보인다. 그 저점 지지했고 여기다 올라가려고 하다가 실패를 했어요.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한번 윗구로 달아주면 또 내려왔어요. 비싸졌다 싸지고 다시 비싸진 자리 오늘이었네요. 그렇다면 요 자리쯤 어디선가 우리가 미리 봤다면, 미리 사놨다면 어땠을까요? 오늘쯤 수익을 먹을 수 있었겠지요. 그쵸? 자, 그러면은 일봉도 한번 볼게요. 일봉 보니 어때요? 일봉도 역시 이렇게 고점이죠. 저 위에 고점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 살짝 내려온 게 보이죠? 그쵸? 이렇게 보면은 요 사이에 보이면 아, 여기에 딱 부딪혀서 아직 위로 올라왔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이렇게 볼게요. 아, 이렇게 됐다. 그죠?
곧 일봉 주봉보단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수가 있네요. 월봉보다도 더 디테일하게 볼 수가 있고 저점 지지했죠. 아래 살짝 내렸다 올린 모습이죠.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여기쯤에서 샀다 하면 한 번 수익 먹고 두 번 수익 먹고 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었겠네요. 그러면서 여기서 뭐가 터져줬어요? 아, 얘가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누군가는 여기서 2000년, 2022년부터 야금야금 누군가가 작업을 하고 있었구나 라는 게 보이죠. 자, 여기도 한번 매집 상태가 보이고요. 여기도 매집 상태가 보입니다. 지금 이거는 일봉은 제가 뒤로 쭉 늘렸습니다. 22년 여기네요. 그쵸? 22년 여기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이고 여기는 자, 이 부분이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오늘 이렇게 수렴을 하면서 저점이 내려 높아지는 그런 자리를 찾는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을까요? 좋겠죠. 자, 그러고 나면은 요 대추세 있죠. 요 대추세. 여기를 얘는 벗어났어요. 이때부터 나는 어떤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표시가 나온 거죠. 왜? 고점에서 저점 추세를 넘겨버린 거죠. 그물 안이 거꾸로 고기를 여기에 담기 시작한 거예요. 그쵸? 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볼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근데 뭐 일방에 한방에 상을 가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었어요. 도중에 장중에 이거를 줄까 하다가 안 드렸습니다. 왜냐면 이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안 드렸어요. 자, 공부 차원에서 올린 거니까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꾸 자꾸 보셔야 합니다. 자꾸 자꾸. 자꾸 제가 이렇게 여기다 하니까 여러분들 안 하시죠? 여러분들 이거 공부 안 하세요. 창에서 말도 안 하고 자꾸 창에 나와서 말씀하세요. 안 그러면 저 이거 안 올리고 저도 쑥 잠수해 버릴 겁니다.